자연만물이 우연하게 존재하는 것이 없듯이 교회도 우연히 건강해진 경우는 없습니다. 장작불을 피우려면 장작이 있어야 하듯 성도들의 헌신과 사랑이 있어야 그 위에 교회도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건강한 교회를 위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이고요. 그 중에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건강한 교회는 결코 우연한 조합이 아니다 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를 겪었는데 교회 안에 분열이 여러 부분에서 나타났지요. 이 분열이 성찬 예식에서도 나타났는데요. 오늘날은 성찬식에 필요한 포도주와 빵을 교회에서 직접 준비하지요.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직접 성찬에 쓸 포도주와 빵을 준비해왔습니다. 당시 교회 안에는 부유한 귀족이나 자유인들도 있었지만 가난한 서민이나 하층민인 노예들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가난한 자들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들만 성만찬을 먹고 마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성도들은 포도주도 빵도 없어서 굶주린 상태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포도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취한 사람도 있었고 늦게 오거나 가난한 사람들은 참여도 하지 못하고 굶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교회가 이랬으니 얼마나 은혜가 안 됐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이런 상황을 보고 이렇게 책망했어요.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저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성도들이 이기적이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으니 성도들의 모임이 오히려 해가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이들이 왜 이렇게까지 되었을까요? 바울은 그 원인을 십팔 절에서 너희가 모일 때 분쟁이 있다함을 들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분열한다면 무슨 은혜가 있겠습니까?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모이면 모일수록 더 해로운 일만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의 문제를 심각한 상태로 진단하고 이렇게 조치합니다. 이십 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 말뜻을 새번역으로 보면 쉽게 이해되는데요. 여러분이 분열되어 있으니 여러분이 한자리에 모여서 먹어도 그것은 주님의 만찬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성만찬은 왜 하는 거죠? 성만찬은 개인적으로 주님과 영적으로 연합하고 공동체적으로는 하나 되게 하는 목적이 있지요. 그런데 부자는 배불리 먹고 가난한 자는 굶고, 어떤 이는 포도주에 취해서 떠들어대고 어떤 이는 배가 고픈 채로 그 모습을 지켜봐야 했으니 교회 분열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또 말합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그러면서 바울이 성만찬이 무엇인지 왜 하는 것인지 설명했는데요. 그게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이 성만찬의 핵심에 대한 구절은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제정하실 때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신 것이고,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만찬의 의미는 예수님의 주되심을 기념하는 것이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세상에 전파하는 사명이 깃든 의식임을 밝힌 것입니다. 자, 그런데 고린도교회 부유한 자들이 성만찬을 자신들의 파티 정도로 생각하고 가난한 자를 배려하지 않은 것은 죄를 먹고 마시는 어리석은 행동에 불과하다고 바울은 단호하게 지적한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으며 무엇을 삶에 적용해야 함을 제시하고 있을까요? 먼저는 성도들의 모임이라도 주님께 칭찬 듣지 못할 모임이 있다는 것이죠. 성도들이 모여서 자기 자랑이나 실컷 하고 남의 험담이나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또 고린도교회 성도들처럼 자신들을 특권층이라고 생각하고 타인이나 어려운 성도들을 배려하지 않고 자신들의 먹고 마시는 것에만 열심을 낸다면 역시 그 모임은 주님께서 칭찬할 모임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교회 성도들처럼 분쟁이 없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다 인간이니까 허물이 있을 수 있고 부족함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주님의 뜻을 이루려고 최선을 다할 뿐이죠. 그런데 초신자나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교회는 천국이겠거니 기대하고 왔다가 기존 성도들의 부족한 모습을 보고 실망해서 교회도 똑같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에게서 떠나는 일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 성도들이 연약한 성도들을 배려할 줄 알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반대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먼저 믿는 자들의 연약함을 보고서 이건 교회가 아니다 라고 함부로 진단하고 시험에 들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먼저 믿는 사람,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 신앙의 연륜이 깊은 사람이 항상 더 많이 생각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배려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시험에 들거나 믿음에서 떠나거나 하는 문제가 다 기존 신자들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어느 쪽에 속한 사람인가? 나는 시험 들게 하는 사람인가? 나는 시험에 자꾸 드는 사람인가를 우리는 각자 냉정하게 살펴보고 적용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각자가 적용하고 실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탄 마귀가 과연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을까요? 다들 노력하는데 한 사람만 자기 이기심을 챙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오늘 적용해야 될 말씀은 우리 자신의 이기심이나 연약함으로 공동체를 분열시켜서도 안 되고 남의 연약함을 보고 시험에 들어서 주님과의 관계가 틀어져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주님의 교회를 섬겨야 될 진정한 주님의 공동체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성만찬을 하는 성도임을 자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만찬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셨지요. 성만찬의 예식은 우리가 개인적으로요, 주님과 영적으로 연합한 한 몸이 되는 것을 기억하는 예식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겠죠. 또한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요 한 지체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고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교회라는 공동체는 예수 안에서 한 몸 된 관계라는 것이죠. 한 몸은 한 곳이 아프면 전체가 고통을 느끼죠. 한 곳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온몸이 괴로워집니다. 서로 신경조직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 각자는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입니다. 마치 가족처럼, 마치 부부처럼 말이죠. 그러니 서로 돕고 서로 세워주고 서로 섬기고 서로 아껴주어야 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많이 하셨던 말씀인데, 형제를 아껴주어야 한다. 그래야 남들도 너희를 함부로 여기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부도 서로 아껴주고 존중하면 남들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아껴주고 존중할 때 사탄도 비집고 들어오지 못하고 세상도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로서로 지지하고 응원하며 장점을 칭찬하고 단점은 덮어줄 줄 아는 진짜 교회, 진짜 공동체가 세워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점점 이기심과 욕심을 초월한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 자신의 장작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헌신과 내려놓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인 영혼 구원과 말씀의 기초 위에 사람과 가정을 세우는 것과 세상의 복음을 전하는 진정한 교회, 진정한 가정, 진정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 모두 헌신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서로 예수님이라는 신경조직을 통해서 연결된 사람들이에요. 한 몸 된 우리는 더욱더 한 몸처럼 생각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며 참된 공동체를 세워가도록 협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진정한 성만찬이 있는 진정한 하나된 교회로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멋지고 건강한 교회를 꿈꾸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오 사랑하는 주님, 오늘 귀한 말씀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만찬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우리가 한 몸이고 한 지체임을 깨달아 우리가 각기 다른 교회를 섬기고 있다고 하더라도 한 몸처럼 생각하고 주님 안에서 배려하고 사랑하며 참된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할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연합하게 하시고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 동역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존재하고 세워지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하지만 주님, 부족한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의 교회와 나라를 세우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